도담아, 여기서 안 들어가도 돼. 여기 저기 가서 물에 들어가면 되지. 엉아, 저긴 줄도 풀어줄 수 있는데. 아니야? 여기서 들어가야 되겠어? 알았어, 그러면 들어가. <laughs> 야, 똥땡아. 여기 올라가가지고 앉아있으면 되지. 여긴 사람도 많이 다니는 데인데. 햇빛도 드는데 여기는. 저기 그늘에 가서 누워 앉아있으면 더 시원하지, 바보야. 여기 햇빛 뜨니까 더 덜 시원하잖아. 저 위로 올라가 보자, 도담아. 어, 눈곱 좀 떼줘야 되겠다. 아우, 물 시원하다. 야, 이씨, <laughs> 일로 와. 일로 와, 돼지야. 아, 일로 오라고. 뭔가 눈곱 떼주려고 그러는데 도망가, 가만히 있다가. 음, 꼼짝도 안 하더니 그 눈곱 떼주려고 했더니 이 새끼 일어나는 거. 야! 올라가. 이쪽, 이쪽.